너무너무 무서워. 우와, 이 상어 이거 봐요. 우와, 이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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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빨. 뾰족한 코. 우와, 상어가 어떻게 가요? 슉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. Oh my God. 우와, 우와, 우와. 어, 무서워. 어머. 너무너무 무서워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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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어휴, 너무 무서워. <laughs> 에? 그거 푸할까요? 에? 자, 푸합니다. 자, 이렇게 써요. <laughs> 또 해요? 또 해요? 할아버지가? <laughs>
온통 하얀 겨울왕국으로 변신한 나홀로.
지나서 가자. 지나서 가자. 온다. 아이고, 떼! <laughs>
네 책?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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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나 이거? 이거? 이거 이거 이거. 이거 네 책이잖아. 가. 내 책? 돌찾기. 돌찾기. 삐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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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요.
아이고, 할아버지
엄마 말 잘 들어야 돼.
다시 한번 해줘요. 할아버지 똑바로 두게.
또박또박 천천히.
가온이 뭐예요?
엄마 말 다쳤다.
Oh my God. 할아버지도 뭐 엄마 말 잘 들어야 돼요? 예?
맞아요.
알라.
알았어요.
예?
할아버지 말씀하시잖아.
알았어요.
할아버지 말씀하시잖아.
할아버지도 엄마 말 잘 들어야 돼요?
네.
예.
할아버지는 할머니 말 잘 들어요.
기다려. 봐봐. 기다려. 기다려. 안 먹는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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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됐지? 봐봐. 이거 봐봐. 이렇게 해봐. 아로라 이거 봐봐. 아니야. 아빠 봐봐. 이거 기다려. 앉아.
몽아 앉아. 앉아 기다려. 봐봐. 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그치? 앉아 몽아 앉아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시작.
<laughs> 다시. 아니 뒤에부터 넣어야지. 나 스프링 있는 쪽부터. 아니 아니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아니 아니 힘으로 하는 거 아니야. 그냥 여기부터 이렇게 놓고. 아니 반대쪽부터 놓고. 밀어서 눌러. 밀면서 눌러야지.
아빠, 나 돼요.
똑바로 똑바로 돌려. 똑바로.
김아론, 가훈이 뭐예요?
아, 엄마 말, 아버지는 할머니 말을 다 듣다.
응.
의문이 있어. 할아버지 가훈은 <laughs> 할머니 제 말을 잘 듣잖아. 알려주지도 않았는데.
응?
할아버지 가훈은 뭐야, 아로나?
할머니 말
할머니 말 잘 듣지? 똑똑해. 하나 알려주면 열을 알아.
듣다.
우리 저거 하러 가던데.
이제 진짜 빨라.
그걸 따라하지 마. 우리 따라.
메롱 메롱.
예, 느끼지요. 요거 빡! 뚜뚜뚜뚜뚜뚜. 찌찌찌찌찌. 우와, 찾길이 왜 이렇게 멀어요? 너무 멀어요. 그래서 이거를 내가 넣겠어요. 우와, 비켜봐. 우와, 야, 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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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너무 탔다.
멈췄어. 얘가 웃긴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우와. 왜 이렇게 올라타, 얘? 어머, 얘. 이거는 안 그러잖아, 아로나. 이거 이건 잘 가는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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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거는
아론이 거 한번 해봐야겠다, 이거. 그지? 비켜, 비켜, 비켜. 이거는 너무 작아서 안 되나? 이건 안 돼. 얘가 올라타. 이거 봐, 이거 봐. 그지? 그지? 이거 꽉 끌고 간다, 끌고. 어머, 어머. 이렇게, 이렇게. 응. 왜 이래?
예? 잘 있었어요? 예. 맘마 먹었어요? 예, 많이 먹었어요? 얼만큼 먹었어요? 예? 아이, 많이 먹었냐고요? 맛있게 먹었어요? 예? 어, 그래요? 예. 네 해야지, 응 하면 어떡해요? 네. 많이 먹었죠? 네, 그래요.
엄마.